내가 내 생일 때 생일 영상을 하나 올렸단 말이야.
음, 음,
근데 그 영상 길이가 5분 16초야.
음, 음.
근데 내가 만든 영상은 2분 11초거든.
근데 봤는데 너 화면 반이 검었던데?
아니, 내가 내 생일을 기념해서 이제 내 생일 영상을 올렸는데 기억이 나는데 11시 30분쯤 올렸거든.
음, 음,
근데 이걸 확인하기 12시를 넘어서 확인한 거야. 내가 잘못 올렸다는 거야, 영상을. 어떻게 했냐면은 편집을 다 하고 나서 실수를 했어, 한번.
어,
그래서 영상이 5분 16초짜리가 만들어졌는데 실수로 그걸 올려버린 거야. 근데 이게 다른 영상이 아니고 내 생일을 기념하는 영상이지 않냐.
어, 그치,
그래서 이걸 다시 올리지를 못하는 거야.
그치.
왜냐면 올린 날짜가 내 생일로 돼 있어야지 이게 의미가 있는 거잖아. 아니, 그래가지고 그냥 냅뒀어. 5분 16초짜리 영상을. 결국에 5분 16초짜리 영상이 올라간 이유가 그렇게 된다 이거지. 나는 아니 이런 실수를 만약에 내가 하잖아. 그럼 나는 재업로드를 하고 싶거든? 근데 나는 12시를 넘어서 발견했고 그 영상은 내 생일 영상이고 그렇기에 재업로드를 하지 못했다 이거지.
근데 생일이라
근데 그 유튜브와 자체 편집 기능으로 아마 지울 수 있을 텐데 잘 모르겠다. 일단 한번 해볼게 내가 이따가.
그래로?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그 영상 다시 확인하러 가셨을 때 뒤에 검은 부분은 이미 잘려 있을 수가 있습니다.